안녕하십니까. 만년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아만도 시모니 클럽에서 나온 파바로티 만년필을 리뷰하려고 합니다. 박스를 열어보면 만년필 디스플레이가 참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. 만년필을 보면 <clears throat> 클립에 롤러 같은 게 붙어 있고요. 여기에 파바로티라고 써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음악의 음표들이 각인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오지바 아코 브라운, 아코 브론즈라고 나와 있습니다. 이거는 오마스 만년필의 오지바 아코 브론즈하고 똑같은 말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material을 이용해서 이 만년필을 만든 것 같습니다. 이 만년필은 70개밖에 생산이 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중에 하나를 운이 좋게 구입하게 되었는데요. 그리고 이 안에 보면은 만년필 nib이 나오고요. 그리고 여기도 파바로티 에디션 2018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만년필은 피스톤 만년필이 아닙니다. 이 만년필은 컨버터 만년필인데요. 보통 오마스 오지바 만년필들이 피스톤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이 만년필은 특이하게 컨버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참 아름답게 만들어진 만년필입니다. 클립도 좋고 가볍고 그리고 무늬도 참 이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만년필을 잡아보면 참 밸런스도 잘 맞고요. 그리고 뒤에 이렇게 하더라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제 생각에는 아주 만족스러운 만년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참 무늬도 정말 이쁜 만년필입니다.
만년필 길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캡을 씌운 상태에서는 비스콘티 디비나 그린 모델과 유사합니다. 이거는 몽블랑 스타워커 만년필이고요. 세일러 1911 리얼로 만년필입니다. 워터맨 카렌 만년필입니다. 캡을 벗겨보니 이 만년필 자체도 비스콘티 디비나 사이즈로 나옵니다. 그렇게 작은 사이즈의 만년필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캡을 씌워보니 가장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캡이 만년필 배럴을 아주 깊숙이 들어가지 않는 것 같아서 캡을 씌워서 사용하는 것은 좀 불편해 보입니다. 여기 보시면 요 끝에 약간 정도 걸치는 정도입니다. 그 얘기는 만년필을 사용할 때는 캡 없이 사용하는 게 좋은 만년필인 것 같습니다. CP를 하여 보겠습니다. 오지바 아코 브론즈. nib은 매직 플렉스 nib으로 굵기가 하나밖에 없습니다. Flexibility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은데요. 그러나 제가 저번에 리뷰한 아만도 시모니 클럽에서 나온 볼로냐 만년필처럼 약간 stiff한 느낌이 있습니다.
그리고 끊김이 전혀 없고 skipping도 없고 아주 잘 만들어진 만년필 nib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것은 저번에 제가 리뷰한 볼로냐 만년필인데요. 볼로냐 만년필에 비해서 약간 얇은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. 닙 사이즈는 볼로냐 만년필보다 약간 작습니다. 이 만년필에 대해서 총평하겠습니다. 이 만년필은 오마스의 아코 셀룰로이드로 만든 만년필입니다. 오마스의 아코 셀룰로이드를 가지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이 만년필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이 만년필에는 약간의 단점이 있습니다. 그것은 여기 그 부분인데요. 이 톱니 이렇게 나사가 굉장히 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게 많이 손상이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이 셀룰로이드 자체가 그렇게 아주 단단한 물질은 아닙니다. 그러나 이게 피스톤 방식이라 이게 아니라서 잉크를 넣으려면 계속 이 배럴을 열고 닫고 해야 되는데 여기에 있는 톱니가 그렇게 두꺼운 편이 아닙니다. 그 얘기는 열고 닫으면서 여기가 그렇게 쉽게 마모될 수가 있는 게 이 만년필의 단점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만년필의 가격이 약 90만원 정도 됩니다. 90만원이 좀 넘어갈 수도 있고요. 이게 또 한정판이라서 구할 수가 없어서 가격이 더 높아질 수도 있는데, 물론 아코 셀룰로이드고 그래서 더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게 피스톤 방식이 아닙니다. 이게 컨버터 방식이기 때문에 컨버터 방식의 만년필을 90만원씩이나 주고 사야 된다라는 것은 제 생각에는 좀 많이 비싼 것 같습니다. 요즘은 90만원짜리 말고도 한 2, 30만원대에 아주 이쁜 만년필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
제가 생각하기에는 굳이 이 만년필을 사야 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초급자님들과 중급자님들은 이 만년필을 구입하실 필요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고급자님들께서는 알아서 잘 하시리라고 믿습니다. 이 모델 말고도 다른 파바로티 모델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도 셀룰로이드 모델인데요. 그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고요. 그리고 이 파바로티 만년필은 몽블랑에서도 나오고 또 다른 데서도 나오고 합니다. 그래서 꼭 파바로티 만년필 이 만년 자체가 꼭 아만도 시모니 클럽에서만 나오는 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이게 리미티드 에디션이라 그래서 꼭 아만도 시모니에서만 구할 수 있는 거다, 그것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만년필 자체가 이쁘고 그래서 사용하셔도 무방하시리라고는 생각을 합니다만은 개인적으로는 너무 비싼 가격이고 제가 써본 느낌은 나쁘진 않은데 그렇다고 아주 좋은 nib도 아닌 것 같습니다. 그 얘기는 이제 과거 오마스의 부드러운 nib을 생각하셨던 분들은 실망하실 수가 있어서 전반적으로 이 만년필은 가격이 너무 높게 책정돼 있고 그렇게 실용적이지 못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특히 이렇게 시가형으로 만들어진 만년필은 캡을 씌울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캡이 끝에 이렇게 걸려 있어서 좀 이 만년필 디자인이 조금 소홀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듭니다. 그럼 다음 만년필 리뷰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